안녕하세요. 동글이골프TV의 이동규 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의 격려와 응원 덕분에 제가 서울 성북구 정릉동에 골프존 비전 플러스 스크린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룸은 총 5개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지상 4층이라 공기도 쾌적하고 상가에 무료 지하주차장도 완비가 되어 있으니 동글이 프로가 궁금하신 분들은 놀러와 주세요. 제가 따뜻한 차 한잔 대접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영상은 스크린 룸에서 이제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매월 매장 대회와 봄부터는 월례회 라운딩이 예정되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1대1 레슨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스크린룸에서 1대1로 레슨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방문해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상호와 위치는 제가 추후에 다시 한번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간단하게 오픈 일자와 위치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은 12월 1일 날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위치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서울 성북구 정릉동입니다. 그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실수를 줄이고 정확한 컨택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훈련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두 눈을 감고서 스윙하시는 훈련 방법입니다. 초보부터 중상급 골퍼분들까지 이 두 눈을 감고서 스윙하시는 훈련 방법은 정확한 스윙을 만드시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데요. 공을 보면 힘이 부쩍 많이 들어가시는 골퍼분이나 몸의 움직임이 많아서 고민이신 분들, 혹은 스윙 궤적이 일정치 않아서 미스샷이 많이 발생하시는 골퍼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훈련 방법입니다. 훈련 방법은 제가 앞쪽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이 두 눈을 감고서 스윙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내가 이 두 눈을 감고서 스윙 훈련을 한다고 해도 내 스윙은 절대적으로 불안해지지 않아야 한다라는 건데요. 골프는 내가 공을 일부러 맞추려고, 공을 쳐다보면서 맞추려고 하는 이런 동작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채를 들고 스윙을 하게 되면 그 스윙 선상 안에 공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의도치 않아도 저절로 공이 맞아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혹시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설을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잘 치는 타자가 이제 타석에 서서 이렇게 배트를 휘두르는데 이제 투수가 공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투수가 던진 공이 내 쪽으로 날라올 때 흔히 잘 치는 타자는 이 공을 내 몸 앞에 잡아두고 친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 잡아두고 친다라는 그 말의 표현은 이 날라오는 공이 내가 이 배트를 휘두르는 스윙 선상 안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아두고 있다가 그 히팅 타이밍이 오게 되면 바로 어김없이 배트가 나간다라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내가 이 공을 보고서 맞추려고 한다면 내 몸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공도 맞추려고 이 자세가 흐트러지면서까지 공을 맞추는 이런 스윙이 발생하게 되고요. 굉장히 낮게 오는 공도 맞추려다 보니 몸이 무너지면서 이 스윙 폼이 망가지게 된다는 거죠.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잘못된 습관으로 자꾸 공을 맞추려고 이런 몸이 달려든다든지 아니면 손을 뻗는다든지 내 자꾸 의식이 공에 전달이 되게 되면 굉장히 컴팩트하고 심플한 스윙을 만드실 수가 없게 된다는 거죠. 네, 그럼 제가 공을 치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드레스를 하실 때에는 양쪽 눈을 다 뜨고 어드레스 때 클럽 샤프트가 올바른지, 그립, 클럽 헤드가 스퀘어한지, 내 발이 스탠스가 정상적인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드레스가 완료가 되면 양쪽 눈을 다 지그시 감고 준비해 주십니다. 그 다음 준비가 된 것 같으면 백스윙을 하게 되는데요. 너무 크게 하시면 몸이 들려버릴 수도 있으니까 한 3쿼터, 4분의 3 정도까지만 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좀 심플하게 스윙을 해주세요. 자, 눈을 감겠습니다. 그 다음 4분의 3까지. 자, 눈 감고 출발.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다운스윙까지 그대로 스윙을 하시고 계속 눈을 감고 계세요. 자, 준비할 때까지는 눈을 뜨고 그 다음 눈을 감으신 뒤에 1, 셋. 자, 준비까지 하시고 눈을 감으신 뒤에, 눈을 감았다고 해서 내 몸이 들썩이지 않고 상하 이동도 하지 않고 중심축이 흔들리지 않게 불안해하지 마시고 백스윙까지. 그 다음 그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을 내리게 되면 내가 처음에 그려진 그 스윙 궤적 그대로 타고 나오면서 공이 정확하게 맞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눈을 감았다고 해서 공을 못 보고 있다고 해서 만약에 공이 맞지 않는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스윙 궤적이 굉장히 불안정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 공을 쳐다보든 안 쳐다보든 내가 가지고 있는 스윙을 가지고 공을 칠 수 있어야 내가 바닥을 지금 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는 스윙으로 채가 내려가면 무조건 컨택이 되게끔, 나의 스윙 궤적 가지고 공을 맞출 수 있게끔 한번 이런 훈련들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스윙 궤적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눈을 감고 자, 스윙하겠습니다. 1. 너무 큰 풀스윙은 몸이 일어나지거나 잘못될 수 있으니까 4분의 3 정도에서 치시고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그런 스윙으로, 자, 눈을 감고서 자, 4분의 3 치시고 피니시까지 넘어가주는, 조금 뒤에서 할게요. 자, 4분의 3 피니시. 둘, 셋. 다시 눈 감고 있고, 자, 4분의 3 출발, 피니시까지 둘. 이렇게 눈을 감고서 조준을 하고 백스윙 라인에서 피니시까지 넘어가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스윙 궤적 가지고 이 공을 깔끔하게 치실 수 있어야 항상 일정한 리듬과 일정한 위치와 정확한 스윙 궤적으로 항상 꾸준하게 공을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스윙의 정확도를 아주 높여주는 눈을 감고 스윙하시는 훈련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굉장히 유용한 훈련입니다. 내 스윙이 좀 불안정하거나 아니면 공의 컨택이 좀 잘 안 될 때 이런 훈련을 해보시면 내 스윙의 점검도 될 뿐더러 공까지 한번 잘 맞게 되는 아주 유용한 훈련 방법이실 겁니다.
처음에는 좀 불안해서 막 몸이 많이 움직이거나 많이 몸이 막 들려지는 듯한 느낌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최대한 안정을 취하신 뒤에 공이 꼭 안 보인다고 해서 안 맞지는 않으니까 그 스윙 궤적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한번 맞춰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번 강좌는 여기에서 마치고요. 저희 동글이골프TV 채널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영상 보시면 화면에 보이시는 좋아요 따봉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외에도 혹시 질문 있으시거나 문의 있으시면 화면에 보이시는 제 카카오톡 아이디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